아직 돌아가고 있어요. 네. 그.
어, 대한민국의 장교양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오늘이 날씨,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구일 지금 오후 한 시입니다. 오늘 한 시에 세종시에 있는 보건복지부 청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의 주관은 어, 공공정책시민감시단을 대표해서 어, 장교양 회장님이신 어, 송재혁 회장님께서 주관하시고 계십니다. 오늘 순서를 잠깐 말씀드리고 기자회견 순서를 말씀드리고 또 송재, 송재혁 회장님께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순서는 그 기자회견문에 오늘 왜 기자회견을 하는지 상세하게 어, 말씀을 드리겠지만 오늘 제목은 장기요양기관의 대표 겸 어, 종사자의 휴가를, 휴가 인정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입니다. 그래서 그 기자회견을, 회견문을 낭독을 마치고 다음 순서로는 어, 이제 우리가 그 전국 각 지역의 장기요양기관 리더분들의 어, 청원서를 받았는데 그 청원서 내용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고 보건복지부 안으로 들어가서 청원서를 전달하는 어, 기자회견문과 청원서를 전달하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순서에 입각해서 먼저 어, 장교양 회장님이신 송재혁 회장님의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공공정책시민감시단 어, 장기요양 분야 회장을 맡고 있는 송재혁이라고 합니다. 아까 서두에서 설명해드린 어, 관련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최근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장기요양기관에게 근로기준법상 실질적인 근로자가 사용할 수 있는 연차에 대하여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위반자에 대한 환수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선연차 환수, 대표자 겸 시설장 휴가 부정사용 환수, 대표자 겸 종사자 휴가 부정사용 환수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러한 기현상들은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헌법과 대한민국 근로기준법상 일하는 근로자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그 휴가를 근로기준법에 의하지 아니하고 명확한 법적 근거 없이 임의대로 해석하여 집행했기 때문에 발생한 혼란에 해당합니다.
하나, 연차 인정의 조건으로 월 근무기준시간 의무 준수 부과. 연차 유급 휴가, 휴가와 관련된 첫 번째 혼란은 장기요양보험 초기 장기요양 종사자 모두에게 어떤 연차 유급 휴가도 부여하지 않았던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장기요양기관 현장의 비난 및 요구가 빗발치자 종사자의 연차 유급 휴가를 인정하는 조건으로 월 근무기준시간 의무 준수라는 멍에를 뒤, 뒤씌운, 뒤씌운 것입니다. 이는 공권력의 횡포이며 대한민국 근로기준법의 한계를 초월한 근무제도로서 반드시 폐지되고 근로기준법의 정신으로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 선연차 사용의 환수. 두 번째 혼란은 선연차 사용에 대한 환수입니다. 근로기준법상 일반 기업의 종사자는 취업 후 연차가 발생하지 않았거나 발생한 연차를 모두 사용하여 잔여 연차가 남아있지 않더라도 미래에 발생하는 연차를 미리 땡겨서 사용할 수 있는 선연차 제도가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장기요양기관 종사자가 선연차를 사용한 것에 대해 전수조사하고 선연차 사용에 대해 환수 조치를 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한 현장의 반발이 심하자 또다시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은 뚜렷한 근거 없이 종사자의 취업 첫 해에 한해 삼 일의 삼 일의 선연차를 허용한 바 있습니다. 이미 발생한 선연차 환수에 대한 구제 없이 소급 적용하지 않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시행한 것입니다. 왜일까요? 아무도 그 사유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 장기요양기관 대표자의 연차 유급휴가의 일관성 부재. 장기요양기관에는 일반 기업과 달리 조직 운영의 특성상 대표자, 그리고 대표자 겸 시설장, 마지막으로 대표자 겸 종사자라는 세 가지 근무 유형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 순수 장기요양기관 대표자인 경우 사용자 지위를 가지고 있으며 급여를 지급하지 않고 있어 실제 근로자의 위치에 있지 않기 때문에 연차 휴가를 부여할 수, 부여할 근거가 없음은 누구나 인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표자 겸 시설장이나 대표자 겸 종사자의 경우 대표자로서 사용자 지위에 있어 사용 자격이 존재하지만 노인복지법과 노인장기요양보험법상 허용된 분야 임금을 받고 근로를 하는 근로자격도 존재합니다. 이에 따라 이들의 근로자격을 인정하여 근로기준법 제이 조 이 항 일 호와 근로자 참여 및 협력 증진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이 호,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에 따라 연차유급 휴가가 주어져야 합니다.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에서 연차유급 휴가제도의 목적은 매년 계속되는 근로자의 정신적, 육체적 노동력의 소모를 회복하고 나아가 건전한 근로생활의 지속을 기할 수 있게 하기 위해 휴양적 기회를 보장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은 대표자 겸 시설장이나 대표자 겸 종사자들에게 연차휴가를 부여하고 있지 않다가 현장의 강력한 요구에 따라 이들 중 대표자 겸 시설장에게만 연차 유급 휴가 대신 예외적 인정된 특별휴가 연 십 일을 현재 부여하고 있으며, 그 근거로는 장기요양급여 제공 기준 및 급여비용 산정 방법 등에 관한 고시 제육 조 제사 항 제이 호에 명시된 시설장의 상근 의무가 있음과 동고시 세부사항 제십이 조 제일 항 제일 호의 바목에 대표자 겸 시설장의 휴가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표자 겸 시설장과 동일하게 월 근무 기준 시간이라는 상근과 동등한 규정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근로자 역할을 수행하는 대표자 겸 종사자의 경우에는 예외적인 특별휴가조차도 부여하지 않아 현재 연차를 사용한 자에 대한 환수 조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사유를 묻는 국민신문고 민원 질의에 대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답변은 대표자 겸 종사자의 경우 대표 겸 시설장과 같은 동고시 세부사항 제십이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대표자 겸 종사자 휴가 규정이 별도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위에 기술한 월 근무기준 시간이나 선연차, 대표자 겸 시설장, 대표자 겸 종사자의 경우 모두 근로기준법을 초월하고 있으며 보건복지부와 공단이 내놓은 대안은 일관성 없이 어떤 원칙과 법적 근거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 더 큰 문제일 것입니다. 더구나 대표자 겸 시설장에게는 연차가 아닌 특별휴가가 부여되고 대표자 겸 종사자의 경우에는 연차가 아닌 특별휴가조차 부여되지 않는 이중적인 잣대는 법의 형, 형평성에 어긋나는 행정행위로 근로기준법으로 돌아가, 돌아가 형평성 있게 휴가가 주어지도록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 개선 요구사항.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는 근로기준법의 원칙으로 돌아가야 하지만 아직 어떤 휴가도 허용되지 않는 장기요양기관 대표자 겸 종사자에게 최소한도 대표자 겸 시설장의 경우와 같이 일관성을 가지고 형평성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이미 월 근무기준 시간 적용으로 대표자 겸 종사자의 상근 의무 규정을 담보하고 동고시 세부사항에 대표자 겸 종사자 휴가 규정을 삽입해야 할 것입니다.
어, 청원서.
네. 한번 읽고.
예.
자, 이에 대한 어, 대표적인 종사자들의 휴가 인정을 청원하는 청원서를 낭독해드리겠습니다. 대표자겸 종사자 휴가 인정 청원서. 대한민국의 모든 근로자는 헌법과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에 근거하여 일한 만큼 휴가를 이용할 기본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장기요양기관 현장에서는 실질적인 근로자 지위를 유지하고 있음에도 휴가 이용 권한이 박탈된 사각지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장기요양기관의 대표자 겸 종사자로 일하는 분들이 바로 그 대상자들입니다. 대표자 겸 종사자란 장기요양기관의 설치자, 즉 대표자이면서 형편상 노인복지법 및 장기요양보험법에서 인정한 종사자로서의 역할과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이들 대표자 겸 종사자가 장기요양기관의 실질적인 근무자로서 월 근무 기준 시간이라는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실시하지 않는 상근 규정을 지키면서 각자 분야에서 근로자로서의 역할을 백 퍼센트 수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자의 지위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휴가 사용 권한이 인정되지 않아 최근 환수 조치나 자진신고 환수 등이 요청되고 있습니다. 이 부당함을 국민신문고를 통해 지적하고 개선을 요구하는 다양한 민원에 대해 국민건강보험공단은 현장의 합리적인 요구를 무시한 채 비논리적인 답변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반면 대표자 겸 시설장의 경우 장기요양보험 초기에 연차를 전혀 인정받지 못하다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에 이르러 관련 고시 세부사항 개정을 통해 연차 휴가가 아닌 별도 오 일의 휴가가 인정되었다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구일 고시 세부사항 개정으로 연차 휴가가 아닌 연간 십 일의 별도 휴가가 인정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대표자 겸 시설장에 대한 별도 휴가 부여의 근거를 일 번 대표자 겸 시설장의 경우 상근 근무 규정에 따라 상근하고 있기 때문임과 이 번 동고시 세부사항 제십이 조 근무, 어, 근무 인원수 산정 방법 제일 항 제일 호 바목에서 대표자 겸 시설장의 휴가 십 일을 허용하는 근거 규정이 있기 때문이라고 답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표자겸 종사자 역시 동고시 제사십구 조 제오십일 조 제일 호의 월 근무 기준시간이라는 상근에 해당하는 근무를 수행하고 있음에도 아직 대표자겸 시설장의 경우와 같이 동고시 세부사항 제십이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별도 근거 규정을 두지 않고 있어 대표자겸 종사자의 휴가가 허용되지 않고 있다면 동고시 세부사항 제십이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대표자겸 종사자의 별도 휴가 규정 목을 신설하여 개정하는 것이 타당하며 법적 형평성을 유지하는 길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대표자겸 종사자의 별도 휴가를 허용하지 않는 것은 대, 대국민 서비스 만족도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자랑해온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대한민국 국민인 장기요양기관 대표자겸 종사자의 기본 인권을 철저히 유린하는 행태이며 공권력의 지나친 행태로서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유로 대표자겸 종사자의 휴가를 허용하는 목을 고시 세부사항 제십이 조 제일 항 제일 호에 추가 개정하여 주시기를 청원드리오니 적의 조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음, 끄고, 끄고. 아, 저기.
이거 주세요.
그러면 내가 한마디 하고.
아.
이거, 이거. 어, 지금 송재혁 회장님이 어, 낭독해드린 기자회견문과 청원서의 내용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대한민국 근로자로서 일하는 장기요양기관의 종사자, 그리고 실제로 근로자 격이 있는 어, 대표자 겸 시설장이나 대표, 대표자 겸 종사자는 법적 근거, 근로기준법과 노동조합법에 따라서 근로자로서의 대우를 받아야 되고, 그것은 첫 번째가 연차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주장하는 것은 근로기준법으로 돌아가라. 근로기준법으로 돌아가지 않으면 여러 가지 꼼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연차나 휴가 등의 편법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근로자격으로 돌아가는 게 맞고, 오늘 이제 좀 이따가 우리가 보건복지부에 청원서를 전달하는 시간인데, 여기 보시면은 어, 구호가 있습니다. 구호를 같이 한번 어, 낭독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로기준법을 초월한 월 근무기준 시간 제도 폐지로 종사자 근로부담 완화하라.
완화하라! 완화하라! 완화하라!
하나, 실질적 장기요양 근로자 법, 법적 근거 없는 휴가 불인정. 이것은 바로 인권유린에 해당됩니다. 인권유린 행위 근절하라.
근절하라! 근절하라! 근절하라!
세 번째, 대표자겸 시설장 휴가처럼 대표자겸 종사자 휴가규정 추가 개정하라.
개정하라! 개정하라! 개정하라!
오늘 이 기자회견은 공공정책시민감시단, 한국노사협의연대, 한국노인복지 종사자 노동조합, 그리고 각 지역 장기요양기관 협회 등이 참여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너무 추워서 어, 대표로 저하고 송재 회장님께서 나와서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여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우리가 점진적으로 이러한 요구를 계속할 때 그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이런 불합리한 어, 그런 제도를 개선해 주실 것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열심히 지금까지 잘 해오고 있고, 문제는 보건복지부죠. 보건복지부도 지금은 옛날 사회주의적인 보건복지부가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 보건복지부에서 그 장기요양 현장의 고충을 잘 이해해 주시고 고충 처리를 해주시는 것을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어, 기자회견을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끌까요?
여기다 그대로 놓고.